안녕하세요, 구피야놀자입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싱가블루 블루테일 델타 개체입니다. 앞전에 제가 한 쌍에 2만원씩 분양했던 그 싱가블루 블루테일하고는 라인이 다른 개체예요. 제가 이제 싱가블루 이제 한 쌍에 2만원짜리는 생산을 안 하고 있어요. 그 개체는 이제 생산을 안 하고 요 개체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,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세계대회 챔피언을 밥 먹듯이 했던 그 개체입니다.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또 작년에 관상어 박람회에서 전체 우승한 그 라인이에요. 그래서 라인 자체가 한 쌍에 2만원짜리하고는 완전히 달라요. 급이 다르죠, 급이. 그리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일이 굉장히 크죠. 그리고 체형, body 자체도 앞전에 이제 분양했던 개체하고 사이즈 자체도 다릅니다. 얘네는 이제 챔피언을 밥 먹듯이 했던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구피야놀자에서 하프블랙 파스텔과 이거 이제 싱가블루 블루테일 요 개체 이 두 가지는 진짜 출품만 하면 입상하는 개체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양을 하신다라고 하면 8월 중순쯤에 아쿠아 펫랜드에서 한국 관상어 박람회가 또 열려요. 그러니까 요 개체 여러분들이 입양하셔서 출품하신다면 아마 입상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요 개체는 저렴하지가 않습니다. 한 쌍에 2만원짜리하고는 급이 다르고 퀄리티 자체도 틀리고 그리고 체형 자체도 다르고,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월등히 좋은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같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할 수 있는 그런 개체가 아니고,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구피야놀자에서 또 주구장창 뽑는 그런 개체가 아닙니다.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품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이제 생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생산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볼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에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세계대회에서 챔피언을 먹었거나 입상을 했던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또 달라요. 그리고 또 부르는 게 값이고, 못해도 200달러 이상은 갑니다. 이런 개체들은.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구피야놀자에서 뭐 200달러면은 20만원이 넘어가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이제 분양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, 요 개체는 지금 한 쌍에 5만원씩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요 개체 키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키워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구피야놀자에서도 요거를 이제 출품을 해서 입상을 받기 위해서 뽑았던 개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생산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수량이 그렇게 이제 풍족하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들고 요 개체 키워보고 싶다 고정률은 굉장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싱가블루 blue tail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제 흔한 개체가 아니게 됐어요. 이제 흔한 개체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접었죠. 그래서 이제 흔한 개체가 아니고, 요 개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시려면 수입 개체로 의존을 해야 됩니다. 수입 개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싸잖아요, 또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고정률이 잘 잡혀 있고 잘 다듬어져 있고, 그리고 작년에 한국 관상어 박람회에서 전체 우승하고 챔피언 등급하고는 다릅니다. 챔피언 등급보다 전체 우승이 더 높은 거예요. 그리고 한국에서 이루어진 대회라고 하더라도 해외에서 구피들이 대만이나 뭐 태국 이런 데서 알아주는 구피들이 국내로 다 들어왔었어요. 올해도 마찬가지로 국내로 다 들어올 거고요. 거기에서 전체 우승을 한 거다라고 하면은 세계대회에서 전체 우승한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귀한 개체이니만큼 입양하실 수 있으면 빨리 입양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꼬리 각 보시면 델타각 완벽하게 지금 잘 나와 있고요. 꼬리 크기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, 이거 다 자란 게 아니고요. 꼬리 계속해서 커집니다. 그러니까 바디 비율하고 꼬리 비율하고 굉장히 좋게 잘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대회에 출품만 한다면 입상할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쌍에 5만원이고요. 쇼핑몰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실 수 있고요. 카드 결제 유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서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. 예, 오늘 영상 두 번째 마지막 개체는 코이 glass belly short body 개체입니다. 지금 요 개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고정률이 굉장히 좋은 개체 중에 하나예요. 제가 지금 수컷 한 마리 코에 발색이 안 들어간 개체도 한 마리 지금 넣어서 찍고 있는데, 요 개체 같은 경우가 탈락 개체예요. 여러분들에게 요 개체는 발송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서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탈락 개체예요. 코에 발색이 들어가야 코이 개체가 되겠죠. 그리고 암컷 한 마리는 코에 살짝 점만 지금 찍혀 있는데 빨갛게 그 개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성장하면서 분포가 좀 넓어집니다. 그러니까 수컷처럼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short body 개체이기 때문에 구피는 짜리몽땅해요. 그러니까 굉장히 귀여워요. 그리고 또 glass belly 개체이기 때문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. 그러니까 알배가 차면 알이 다 보이고, 그리고 안에 내장도 다 보이고, 그리고 알이 이제 익어가면서 검정 깨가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치어 눈이 이제 보이고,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이기 때문에 치어 받는 난이도도 그렇게 어려운 개체는 아닙니다. 이 개체는 키우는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요.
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구피 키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구피랑 난이도가 거의 이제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키우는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. 이 개체는 되게 귀여워요. 귀엽죠? 그리고 이제 레드 계열의 구피이기 때문에 수초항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, 그죠? 귀엽죠? 요 개체 지금 현재 한 쌍에 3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. 쇼핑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쇼핑몰에서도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개체는 아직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발색은 점점 더 진해져요. 여러분들 키우시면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바디 사이즈는 다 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개체가 원래 짜리몽땅하기 때문에 개체 사이즈는 다 큰 거예요. 여기에서 커진다라고 하면은 암컷만 이제 배볼도기로 자랄 것이고, 수컷 같은 경우에는 다 자랐기 때문에 발색만 더 진해질 거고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개체는 지금 현재 한 쌍에 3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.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한 쌍에 3만원이면 저렴하죠. 지금 요즘에 이제 구피 중에서 short body 개체가 지금 현재 유행을 하고 있는데, 요 개체도 유행을 타고 있어요. 그래서 요 개체도 이제 분양 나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래서 마음에 든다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빨리 입양을 하셔야 여러분들 키워보실 수 있지, 이게 만약에 품절이 됐다라고 하면은 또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있을 때 빨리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